안녕하십니까. 농민운동가 한도숙의 농사이야기 천하태평 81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한겨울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요.
예.
겨울 끝나가면 한도숙 의장님 뭐 건강에 이상이 온다고 <laughs> 소문이.
뭐, 요즘 결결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그래요? 하여간 건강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이번에 주제는 대통령 후보들, 이번 주부터 한 3주간 대통령 후보들의 그 농민, 농업, 농사와 관련한 공약, 요걸 분석해 드린다고.
예.
오늘 첫 시간으로 그 제1당 후보, 네, 이재명 후보, 예, 분석 좀, 일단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발표를 했죠?
예. 네, 네.
네.
뭐, 여러 차례,
네. 나눠서.
아니, 뭐, 이제 나눠서도 하고, 뭐, 여기 여기 다니면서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공약을 정리해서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국 농업경영인 연합회에서 주최한, 그, 농정공약 발표회, 예, 거기서 이제 일괄적으로, 1, 2, 3, 4 후보가, 전체적으로 나와서 이제 공약 발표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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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몰아서. 네. 네.
이제 그거를 이렇게 이제 보면은,
네.
대충, 뭐, 여야 한 목소리, 뭐, 모든 후보들이 이구동성 한 목소리였다. 이런 평가들이 많아요.
네.
그런 걸 보면, 아닌 게 아니라 뭐, 이게 뭐가 다르지? 뭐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뭐 다른 공약들도 이제 서로 뭐 이렇게 같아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농정 공약도 보면 이제 그렇게 좀 뭐 한 목소리라고 표현했던 그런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걱정인 거죠, 그게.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은 그것이 빌공짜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아, 공통분모는 당연히 공약으로 나와서 실천으로 옮겨질 것 같다. 실제 정책에서도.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빌공짜 공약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이제 뭐 포퓰리즘, 그러니까 아, 농민들이 요새 요런 거에 관심이 많고 요런 거를 원하는구나.
음, 음,
그런 거라면 뭐 그냥 무조건 다 공약으로 올리는 이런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과연 그러면은 그것들이 나중에 진짜 공약으로서 확고하게 지켜질 것이냐.
네,
그것만 지켜진다고 해도 뭔가 좀 진일보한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하게 되는데, 이제 진짜 그 공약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의 농촌, 농업, 농민 문제를 제대로 진단하고 미래를 향해서 어떻게 나갈 것인가라는 고민을 내놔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진짜 찾아보기 힘들죠.
어,
1, 2, 3, 4번은 지금 찾아보기가 어렵고, 그 외 후보들 중에 이제 그런 공약을 여기 체제 전환이라고 하는 이 농업 문제, 농민 문제에서의 체제 전환을 얘기하는 후보들은 있어요.
어, 음, 음,
그러나 이제 1, 2, 3, 4번에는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고, 그 중에서 이제 조금 그래도 체제 전환에 가까이 가는 사람이 이제 1번 이재명 후보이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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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뭐냐면 누누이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농촌 소멸, 지역 소멸을 어떻게 할 것이냐.
아, 어떤 점에서? 예, 예, 예,
뭐 당장 앞으로 10년이면은 전남 경북 지역의 많은 지역들이 이제 소멸될 것이다라는 예정, 이제 예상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농업 문제뿐만이 아니라 농업을 하려면 농촌이 지켜져야 되는데 농촌 자체가 소멸될 것이다라는 우려들을 학자들이 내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 갈 것이냐, 이게 이제 미래를 제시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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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이제 이재명 후보가 얘기하는 기본소득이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재명 후보는 농촌 기본소득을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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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농촌에 살기만 하는, 예, 예.
농민 기본소득이 아니고 농촌 기본소득. 먼저 이제 얘기했죠. 예, 예. 읍이라는 지역까지 면 단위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거기 살면 뭐 그러니까 조건이 있겠죠.
음, 음, 예,
뭐 1년 이상 살았다든지 3년 이상 살았다든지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제 다 100만 원 1년 연간 100만 원이니까 뭐 한 달에 8만 원 정도 되겠지만, 그 100만 원이라는 돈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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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연간, 네, 네,
뭐 농가에 뭐 어떤 사람들은 뭐 8만 원, 월 8만 원이라는 돈이 그 껌값이겠지만, 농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8만 원이라는 건 엄청나게 큰 힘이 되는,
네. 사실 현찰이 거의 없죠, 많이. 그런데, 예.
그러니까, 예, 그런 돈이 될 것이고, 또 그것이 이제 또 선순환의 지역 경제를 또 이렇게, 키워낼 수 있는, 씨앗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경제 뭐 굴러가는 걸로 그렇게 설명들을 하니까.
네, 예, 그렇죠. 예산도 상황에 따라서 이듬해에는 10만 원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요. 예. 이제 그래서 그런, 지금 시대의 변화를 민감하게 느끼고 그것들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재명 후보는 그래도 점수를 낙제점은 아니지 않는가, 이제 이렇게 봅니다.
네. 아니다. 아. 우선 농촌 소멸이라는 단어도 썼나요, 직접?
그렇죠. 예.
그 지역 소멸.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지금같이 이렇게 코로나 상황, 이런 거, 이런 것들도 이제 그 농촌이 건강하게 살아 있어야 이런 유행병, 전염병이나 이런 것들에 견딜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것 아니냐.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헌법 123조가 보장하고 있는 농민의 권리를 진짜 세밀하게 그 부분을 좀 챙겨보겠다.
네.
이런 약속을 했죠.
네. 네.
이제 그러면서 나온 게, 물론 이 부분은 식량 안보라고 하는 부분. 지금 이제 뭐, 코로나 상황 속에서 이제 각국이 지금 식량 창고를 전부 이게 문을 닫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면 우리는 지금 20%밖에 안 되는 이 식량 자급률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데, 이것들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이냐라는 측면에서 이제 식량 안보라는 거를 이제 끄집어 올렸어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식량 안보라고 하는, 물론 이제 뭐 그렇게 식량을 통한 우리의 안보를 지켜나간다는 거 중요한 얘기고, 네 명이 다 공통적으로 얘기한 부분이에요.
네. 네.
근데 이 식량 안보라고 하는 부분이 잘못하면 우리는 농사를 짓지 않아도 외국에 어디서 농사를 지어가지고 가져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아, 아, 아. 예, 예, 예.
그럼 우리 농촌 농민은 피폐해져도 소비자들이 먹을 수 있는 거는 항상 준비돼 있다.
음, 음.
이게 식량 안보 개념이에요.
아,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언제 그런 게 시도가 많이 됐느냐면, 그 우루과이 라운드 이후에 그런 것들이 많이 얘기가 됐었어요.
음, 아,
그래서 산강평원이라든지 러시아에 가서 농사를 짓는다든지 마다가스카르에 가서 농사를 짓는다든지 인도네시아에서 농사를 짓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걸 가져오겠다라는 거죠.
네,
근데 그게 생각보다 그렇게 농사도 그렇지만 가져오는 게 쉽지 않아요.
음,
국경을 넘어오는 게 내가 지은 농사라고 마음대로 갖고 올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 네,
그 나라도 만약에 식량이 모자라면 <laughs> 그거 국가에 내놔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건데, 그래서 그런 식량 안보라는 이 개념은 조금은 좀 구멍이 많은 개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물론 식량의 이제 자급률을 높여주겠다.
음, 식량 주권이라는 표현은, 네,
지금 이제 식량 자급률을 지금 40%를 목표로 잡고 있었는데,
네,
이거를 이제, 이재명 후보가 이제, 뭐, 10%를 더 올리겠다 그랬나? 이렇게 얘기를 한 걸로 기억하고,
음, 음, 네,
물론 그거를 이제 뭐, 10%를 올리려면은 그만한 이제 농촌 투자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이제 일단은 그 이재명 후보의 강조점은 뭐냐면 일단은 예산이다, 예산.
음, 네, 네.
지금 우리가 22년 그 농업 예산이 2.9%예요. 전체 예산 대비 2.9%.
아, 굉장히, 굉장히 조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좀 놀랍지 않으세요? 그게 3%를 밑으로 내려가 버린 거예요.
네. 어,
그나마 3% 위에 있던 예산이 3% 밑으로 내려간 거죠.
네,
그만큼 이제 농업에 대한 홀대가 굉장히 이제 심화되고 있는 거죠.
음, 음, 예,
이런 상태에서 이재명 후보는 5%대까지 끌어올리겠다.
네, 예, 음,
이렇게 이제 공약을 한 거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게 빌공짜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왜냐하면 지금의 상황을 보면 문재인 정부가 대통령이 직접 농정을 책임지고 들여다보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농특위를 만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이 2.9%밖에 책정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왔는데, 그건 왜 그렇게 됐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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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건 기재부의 그 힘 앞에 농림부는 맥도 못 춘 거가 된 거거든요.
네, 네. 그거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될 게, 우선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시절에 매니페스토에서 이제 분석한 결과를 보면 공약 이행률 96%인가 그렇더라고.
네. 네. 네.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재명하고 최대의 차이라고 보면 같은 당이지만 최대의 차이는 홍남기에 대한 생각인 것 같아요. 기재부에 대한 생각은 확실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렇다면은 뭐 좀 다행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그 예산 관련된 곳간을 지키는 측과 그 곳간을 적절히 이용하고자 하는 측 간의 힘의 균형은 역시 곳간을 지키는 열쇠를 가진 놈이 셌다.
네. 예. 예. 네. 네.
지금까지 그래왔다.
문재인 대통령은 계속 홍남기한테 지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laughs> 네.
문재인 대통령뿐만 아니라, 물론 독재 정권에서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곳간을 지키는 사람이 굉장히 힘이 셌고,
음,
농림부의 관료들은 그 벽을 전혀 넘지 못했다.
음, 예,
그런 거를 보면 예산을 5%까지 올리겠다. 물론 5%면은 1년에 1%씩 올리면 임기 내에 5% 아니죠.
음, 네,
아니죠. 1%가 아니죠. 0.5%씩 올려야 임기 내에 5%까지 올릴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죠?
음, 네, 예, 예,
그렇잖아. 2% 이제 지금 2.9%니까 0.5%씩 5년이면 5, 25, 2.5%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면은 0.4% 되겠구만.
음.
4, 5, 20, 예, 4% 되겠구만. 0.4%. 그 정도 연간,
그렇게 계산을 하려고 그러지 말고, 아예 농민, 그렇죠, 한꺼번에.
한꺼번에?
그러니까 농민이 250만이잖아요.
<laughs> 근데, 예, 예.
250만 원 잡나요? 지금 300만 되나요?
아니요, 200만.
250만? 200만. 200만이면 이제 5%는 채 안 되네. 5천만 인구 중에, 예, 500만이면 10%고 250만이면 5%잖아요.
아니, 지금 인구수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어떻게.
왜냐면, 아니, 그렇지.
많이 떠났기 때문에 이미.
인구수로 하면은, 표수로 이거 계산하면 안 되고, 농업이 가지고 있는 이 나라의 미래 산업 또는 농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국가적 어떤 그 생산 뭐라 그래, 뭐 이 크기 뭐 이런 거 가지고서 얘기를 해야지.
점점 줄어들어야 돼. 네. 음, 음,
또 그 중요성 뭐가 중요합니까?
음, 네. 음,
일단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거를 외국에다 다 맡겨놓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네, 음,
왜 맡겨놨어요? 경쟁력이 경쟁력. 왜, 그러니까 그 아마존에서 옥수수를 심어서 비행기로 그냥 뿌려버리고 이렇게 그걸 수확해가지고 우리나라한테 비싸게 팔아먹으니까 국내 농사 다 죽는 거잖아요.
음, 예, 예, 네,
근데 이것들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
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어떻게 중요하게 작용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이게, 예, 그렇죠.
어쨌든 시간이 많이 가니까 5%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식량 주권 말씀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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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식량 주권도 이제 네 후보가 다 동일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안철수 후보는 식량 주권에 대해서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식량 안보만 얘기하고.
네, 음, 음,
식량 주권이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
네.
아마 김 박사도 제대로 잘 이해 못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좀 막연하게, 그러니까 식량 하여간 전 여러 번 얘기하셨던 씨앗부터 뭐.
이런 거예요. 지금 1번 후보에서부터 3번 후보까지 제가 생각할 때는 3번 후보는 식량 주권이란 개념 알 거예요.
음,
근데 1, 2번 후보가 과연 식량 주권의 개념을 알고 얘기하는 것인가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야. 특히 윤 후보 2번.
음, 네, 네. 그건 이제 다음 주에 얘기하기로 하고.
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네, 네, 네,
이 농업에 있어서의 체제 전환을 우리는 요구하는 거예요.
음, 네,
체제 전환을. 그래서 소농이 주도하는 농업, 그래야 환경과 기후 위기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이 땅을 지켜가고 식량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1번 후보에게서 좀 다양하게 좀 나와주고 할 거를 기대했던 건데, 그런 이제 체제 전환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쏙 빼버린 거야.
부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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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속 가능한 농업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저는 이제 달리 지금까지 농정비전이라는 그걸 발표해요.
음,
이제 매해 저기에 그 연구하는 그 단체에서 그 뭐야 농관 아니 그 커리라고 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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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커리라고 하는 기관이 있어. 그 한국말로 뭐라 그래.
네, 예,
거기서 이제 농정연구원이죠. 거기서 해마다 발표를 하는데 거기서 늘 하는 얘기가 그 농업의 뭐라 그래, 그 마인드, 그 뭐라 그럽니까 이거를 영어로.
음, 농업의 마인드가 영어인데
아, 그러니까 그걸 전환해야 된다고 그러잖아. 그 뭐라 그런 거야.
모르겠어요, 뭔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체계를 전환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어쨌든.
전환 보통 transformation?
<laughs> 그 transformation 뭐 그런 거 아니고.
예, 예.
어쨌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의 전환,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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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고의 전환이 필요하다라고 맨날 얘기해, 맨날.
음, 음, 음,
근데 그 사고의 전환이 그들이 얘기하고 있는 사고의 전환은 신자유주의라는 틀 안에서 농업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라는 사고의 전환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사고의 전환이 뭐냐면 그 자본주의 경제체제 안에서 시장경제라고 하는 이 체제 안에서 농민들이 사고를 전환해서 네가 농사를 지어서 팔아먹어라 이런 얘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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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늘 그렇게 해왔어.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체제를 전환, 이 농업 체제를 전환시켜야 된다.
음, 음, 네,
이런 시장 기본주의를 이제 좀 누르고 시장이 중심이 되는 게 아니라 바로 농민들과 소비자들이 중심이 되는 그런 농업 정책으로 나가자.
음, 네, 네,
이거를 이제 기대를 했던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안 나왔다.
네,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이제 이번 주부터 한 3주에 걸쳐서 또 대선 후보들의 정책을 검증해 보기로 했고, 농업 정책, 농정 관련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이재명 후보의 농업 정책이 약간 부족하다. 그나마 좀,
약간 부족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요구하고 있는, 그 농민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들은 그러니까 우리 이 판을 완전히 바꿔야 된다.
체제를 전환하자. 체제를 완전히 바꾸자.
판을 완전히 바꿔야 된다라는 건데 그것이 아니라 시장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것들을 놔두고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굉장히 이제 그 부분이 예.
뭐 하여간 용어를 무슨 용어를 아까 쓰시려고 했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뭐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든가 패러다임을 바꾼다.
파라다임.
<laughs> 예, 예. 하여간 그런 체제를 완전히 바꾸는 데까지는 턱없이 못 미친다. 예, 그런데 그나마 쓸만한 게 지역 소멸을 막겠다, 기본소득을 좀 보장해주겠다 하는 정도 완전 예산을 올리겠다 하는.
예산을 올리겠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게 나는 그게 과연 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죠.
예, 예, 하여간 쓸만한 거는 기대가 할 만한 거는 가능성이 안 보이고 <laughs> 뭔가 약간 기분 나쁜 게 계속 남아있다. 자, 이재명 후보 정신 차리시기 바라고요. <laughs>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두 번 더 다른 후보들 끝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